네, 안녕하세요. 이다클리닉 허선녕 원장이고요. 저희가 이제 턱 필러라고도 하고 턱 재건 필러라고 하는 부분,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우리가 이 턱을 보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광대뼈가 있고 귀가 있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꺾이는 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꺾이는 부분이 예전에는 이제 턱 수술을 하면서 하악골 수술을 하면서 이렇게 잘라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걸 잘라놓고 나서 이제 유행이 바뀐 거죠. 예전 같으면은 연예인들이 거의 다 쌍꺼풀이 있는 눈, 서구적인 인상, 대표적인 게 이영애님 같은, 또 뭐 고현정 씨 이런 분들도 이렇게 쌍꺼풀이 깊잖아요. 그래서 그런 쌍꺼풀이 있고 서구적인 인상들이 많이 각광을 받았다면, 전지현 씨 때부터 조금씩 여기 얇아지기 시작하더니 점점 지금은 동양적인 눈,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그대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얼굴을 가지신 연예인들, 가수분들 또는 유튜버 분들, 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각광을 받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마치 바비 인형이나 그 순정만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턱이 딱 깎여나간 걸 굉장히 좋아하셨었는데, 요즘은 오히려 내추럴한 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게 좀 더 건강미가 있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예쁘고 측면에 각도가 생겼을 때 굉장히 이쁘다고 많이 느끼시고 멋있다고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점점 더 그 시술을 많이 하시는 편인데요. 재건 필러를 필러로 할 수 있느냐, 이거를 고민하셨었는데, 재건 필러는 너무나 당연한 필러예요. 왜냐면 이게 외국에서 온 필러예요. 어떻게 보면은 외국 사람들, 미국 사람들, 또 뭐 유럽 사람들, 이런 서양인들은 얼굴이 작죠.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지금 점점 서구화돼서 얼굴이 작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점점 작아지고 있기 때문에 원래 자연스러운 이 턱 라인을 많이 추구하거든요. 그리고 서양 사람들은 특히나 이 턱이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넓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예전부터 많이 하던 시술이 바로 재건 필러입니다. 근데 서양 의사 선생님들이 시술한 거 보면 막 수십 바늘을 찔러가지고 이 재건을 하는 거를 본 적이 있는데, 그렇게까지 무식하게 막 수십 바늘을 찌를 필요가 없어요. 딱 한 바늘이나 두 바늘로 캐뉼라를 이용해서 예쁘게 딱 이 모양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더 정확하게 됩니다. 재건 필러라는 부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더 요즘 더 많이 하고 있는데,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더 많이 선호하는, 그러니까 미국이나 호주, 영국, 유럽 국가에서 오시는 얼굴이 좀 작은 분들이 좀 이렇게 근육도 있고 이런 남자분들 또는 여자분들도 만큼 얼굴이 작고 근데 여기가 조금 넓었으면 좋겠고 이런 분들이 많이 오셔서 하시는 시술 가운데 하나입니다. 재건 필러 또는 개턱 필러라고 하는데, 개턱 필러 어감이 안 좋잖아요. 사실은 재건 필러라고 표현을 우리가 많이 하는 이유는 실제로 여기를 잘라낸 다음에 떨어져 나간 뼈 그 모양, 삼각형 그대로 복원할 수 있어서 재건 필러라고 하는데, 사실은 재건 목적이 아니고 원래 수술 안 하셨는데도 약간 턱이 약하거나 그런 경우에 같이 볼륨을 더 키우고 또 이 각도를 좀 더 만들고 싶어서 많이 하시는 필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재건 필러는 범위가 여기에 한정되지 않고 사실 여기까지 턱 라인을 좀 앞으로 빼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면적을 다 커버하면서 턱을 좀 더 앞으로 빼주면서 돌출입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돌출입이라든지 턱이 좀 빈약하다든지 이럴 때 언제든지 하실 수 있는 시술이니까 상담을 잘 받으셔서 잘 진행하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청담동 이다클리닉 재건 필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